안녕하세요. 강원도 비트박서입니다. 오늘 강좌해드릴 거는 떱떱이 강좌, 떱떱이 안에다가 이제 비트 안에 떱떱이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떻게 하냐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킥, rim knock, 떱떱이, rim knock. 킥, rim knock, 떱떱이, rim knock. 오케이? 그 다음에 이어 할 때는 그 다음에 하이햇, 오케이? 천천히 연습하시다 보면은 금방 되십니다. 이거 꿀팁이니까 다음 강좌 때 또 알려드릴게요.